간혹 이제 부모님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면 원치 않았는데 생겼다. 예? 그날 우리가 실수를 했다. 이런 이야기도 하시거든요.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 평안하셨어요? 아이들을 바라볼 때 좀 마음이 여유로워지셨어요? <laughs> 아이와 대화는 잘 되셨나요? 음, 혹시 그 옆집에 강집사님네 아이처럼 바라봐 주시던가요? 네. 관계 회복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지난주에 포인트로 드렸습니다. 오늘은요, 이 아이가 내 몸을 통해서 나왔지만 과연 어디에서 왔을까? 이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십오 년 전쯤에 그 유아교육을 강의하는 교수님들과 또 원장님, 어, 학생들 몇 명 같이 독일에 연수를 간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곳에서 한 교실을 이렇게 들어갔는데 생일 의식을 하고 있는 장면을 봤어요. 선생님이 그날 킴이라는 아이가 생일이었는데 그 아이에게 생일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거든요. 얼마나 감동이 되든지 바로 이거야. 나 이 이야기 한국에 가서 엄마들한테 꼭 전해줘야 돼. 이렇게 해서 막 받아 적었던 기억이 나요. 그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에게 들려드리고 싶어요. 하늘나라 황금집에 예쁜 아기가 살았어. 이 아기는 음, 초록초록 잔디를 뛰어다니면서 놀다가 저 밑에 땅에서 올라오는 소리를 듣게 된 거야. 아빠가 얘기해. 여보, 우리 집에 아기가 오면 좋지 않겠어? 하나님이 우리 집에 아기를 보내주시면 좋겠어. 난 아기가 기다려져. 엄마도 대답했어. 맞아요, 맞아요. 나도 우리 집에 아기가 오길 기다리고 있어요. 정말 아기가 어떻게 올지 궁금해요. 이 이야기를 들은 하늘의 그 아기는 정말 그 집에 가고 싶은 거야. 어, 나 저 엄마, 저 아빠 보고 싶다. 그래서 이 아기는 하나님이 그 집으로 자기를 보내주기를 원했어. 그 집에 내려가는 것을 햇님도 달님도 별님도 축하해줬고 하나님의 섭리 안에 이 아이는 그 집으로 출발을 했어. 출발을 할 때는 천사 둘이 같이 내려왔거든.
한참 내려오다가 이 천사가 아이에게 얘기했어. 아가야, 우리는 여기까지야. 그런데 너 꼭 기억해야 될 두 가지가 있는데, 아, 잘 들어. 하나는 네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보이진 않지만 너 곁에서 너를 지켜줄 거야. 두 번째는 네가 저 집에 가서 잘 재미있게 행복하게 살다가 다시 올라와야 할 곳, 돌아가야 할 곳은 하늘이야. 기억하렴? 안녕. 그리고 천사와 헤어졌고 아기는 그날 밤 그 집으로 내려갔어요. 밤새 잠을 자고 난 아빠가 엄마의 얼굴을 보고 깜짝 놀랐어. 여보, 당신 좋은 꿈을 꿨어? 얼굴이 너무 꽃같이 예뻐. 엄마는 여보, 아기가 우리 집에 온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 엄마 아빠는 너무 마음이 설레고 기뻤지. 아, 그럼 우리가 아기를 위해 준비를 해야 되겠군요. 이 엄마 아빠는 아기를 위해서 기저귀도 만들고 바지, 배냇저고리, 세타, 그리고 모자, 손싸개, 발싸개, 어, 우유병, 그리고 침대, 아기를 위한 많은 것들을 행복하게 준비를 했어. 그리고 정말 엄마는 배가 점점 점점 불러왔고 어느 날 아기를 만날 날이 된 거야. 그날 아빠는 너무 설렜어. 여보, 아기의 얼굴을 오늘 드디어 보게 되는군요. 조금 있다가 응애 하는 소리와 함께 아기가 태어났어. 이 응애 하는 처음 소리는 아, 하늘나라 안부를 전합니다 하는 뜻이래. 그리고 조금 후에 또 응애 응애 하는 소리가 들렸어. 이 소리는 내가 지금 엄마 뱃속에서 처음 나왔는데요. 너무 어색하거든요. 잘 부탁합니다 하는 그런 뜻이래. 아, 아빠는 아기를 껴안고 너무 감사해서 감사 기도를 올렸어. 하나님, 우리에게 이 아기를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이 아기를 우리가 정말 행복하게 양육할게요. 아, 하나님, 이 아기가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기도를 했어. 그리고 기도하는데 아기가 새근새근 잠을 자는 거야. 이 아기를 보고 있던 아빠는 아, 우리 아기에게 이름이 필요하지. 여보, 아기의 이름을 뭘로 짓고 싶어요? 하고 엄마한테 물어봤어. 그랬더니 엄마가 나는 이 아기가 예수님을 찬양하며 살면 좋겠어요. 그랬더니 아빠는 그럼 예찬이가 어때요? 아, 좋아요, 예찬이. 그래서 아기의 이름은 예찬이가 된 거야.
이 이야기를 듣는 그 생일 맞은 아이는요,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laughs> 듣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여러분의 아이는 어떻게 왔습니까? 간혹 이제 부모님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면 원치 않았는데 생겼다. 예? 그날 우리가 실수를 했다. 이런 이야기도 하시거든요. 아, 여러분 아니지요? 우리 아이들은 하나님이 뜻이 있어서 우리 가정에 보냈다라는 걸 믿으셔야 됩니다. 이 아이, 아기가요, 어, 자라면서 이런 이야기를 생일마다 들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자존감이 높아질까요? 네? 하늘로부터 가져온 자존감이겠지요. 아, 나는 하늘에서 내려왔고, 나는 사랑이 넘치는 아이고, 나는 정말 어떤 일이든지 용기 있게 시도해 볼 수도 있고, 우리 엄마 아빠는 나를 위해서 정말 기쁘게 행복하게 준비를 했고 나를 키우고 계셔. 이런 마음. 그러니까 세상에 어떤 어려움이 와도 우리 부모는 나를 지켜줄 거야. 그 더 큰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셔. 이런 마음이야. 절대 내 아이는요, 우리 아이들은 그냥 막 생긴 게 아닙니다. 자식은 주님께서 주신 선물이요, 태 안에 들어있는 열매는 주님이 주신 상급이다. 젊어서 낳은 자식은 용사의 손에 쥐어 있는 화살과도 같으니 그런 화살이 화살통에 가득한 용사에게는 복이 있다. 아멘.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길 바래요. 요즘 너무 어렵다 어렵다 하니까 우리 젊은 친구들은요, 아기를 낳을 생각을 아예 못한대요. 크리스찬 친구들도 그런 이야기를 할 때 마음이 굉장히 아픕니다. 아이들은요, 하나님이 보내시는 거예요. 나를 믿고 정말 그 마음으로 낳은 아이, 입양한 아이들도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맡기 때문에 그 아이를 보낸 거예요. 오늘의 원포인트입니다. 우리 가정에 있는 아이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경외심을 가지고 그 아이들을 바라보고 대해야 하는 거예요. 내 속에서 나왔기 때문에 내 거다라는 그런 물건 취급하지 마시고요. 이 아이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보내셨고 일정 기간 우리에게 양육을 맡기셨다. 나는 이 아이에 대해서 청지기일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기쁨으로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 이런 마음가짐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죠.
오늘 마음에 새기시기 바래요. 아이는 하늘이 준 상급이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 이 아이로 인해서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지만 사실은 잘 생각해보면 기쁨이 더 많거든요. 우리 주 안에서 우리 아이들을 기쁘게 양육하는 부모들이 되시기를 아, 기원합니다. 감사해요. 다음 주에 또 원포인트 지피에스 부모교실로 만나겠습니다.